약 먹는 사람, 고혈압약을 먹는 사람은 일반 실비에서 할증된 보험료로 가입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실비로 가입을 안 받고 유병자로 지금 가입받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답답한 거야 이게. 고혈압약 먹고 하는 사람인데, 통풍약 먹고 하는 사람인데 그냥 유병자로 들어가. 이거는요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 아니 초특급님, 일반 실비 할증돼서 들어가느니 자기 부담금이 높아도 그냥 유병자로 들어가는 게 싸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거 질문이 안 맞는 질문이야. 왜 안 맞냐? 유병자 실비나 유병자 건강보험은 어차피 이 보험 자체가 할증으로 떨어져 있는 보험이야. 일반 실비에 약 먹는 사람이 가입을 하면 할증을 붙여가지고 가입이 되는 거 아닙니까? 유병자 보험은 싼 게 아니라 얘는 이미 할증이 돼 있어. 똑같은데 실제 비교해보잖아요. 유병자가 더 비싼 경우가 많아요. 이미 유병자는 비싸게 출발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부담금이 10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일반 실비는 유병자하고 비교했을 때 싸거나 같거나 그래요. 일반 실비는 할증이 돼도. 왜? 할증을 시켜서 가입을 받은 거야. 유병자는 이미 병력이 많다라는 전제이기 때문에 얘는 비싸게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따라서 단순히 할증이 들어갈 거는 일반 실비로 가입을 해야 돼. 빈대 때문에 뭐 초가삼간 태운다는 거 있죠? 이거 똑같은 케이스예요. 일반 실비로 가입을 할 수 있음에도 설계사의 어리석음 때문에 유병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유병자로. 답답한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상담해보잖아? 그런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지금 재작년 8월에 유병자 실비 가입해 드렸어요. 잘했죠? 라고 말씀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들었을 때는 유병자 실비에 꼭 가입하지 않고 일반 실비에 가입할 수 있음에도 만약에 이게 잘못됐다 그러면은 이거는 한번 알아볼 일이에요. 오늘의 그래서 제목 1번이 뭐냐? 유병자 보험은 약 먹는 사람들이 가입하는 게 아니라 약 먹는 사람들 중에 할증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 많은 사람들은 일반 실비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지금까지 약을 먹고 있다는 이유만 가지고 유병자 실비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414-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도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